계량기 엄청 빨리 돌아가 버리면은 그렇게 된다 그러니까 계량기가 정말 안 되는 거 와가지고 점검해달라고 해.
네. 네, 안녕하세요. 재밌는 놈입니다.
계량기 점검해달라고 해.
오늘은 AGL 히어로 한번 즐겨볼 건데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엄마 토요일 날 엄마 시간 안 되는 거 아니가?
한번 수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업데이트된 포탈맵을 한번. 뭐야 이거 왜 뜨냐. 다시 하도록 하죠. 미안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밌는 놈입니다. 오늘은 한번 AGL 히어로 한번 맛나게 즐겨볼까요?
응.
Let's get it. 원래 저 잘했거든요. 잘했어요. 진짜. 잘했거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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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이야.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 될 거예요. 쌍쌍바 안 먹습니다. 이게 메테오보다 야같지만 이게 그나마 좋아요.
아, 그
여러분들도 아시죠? 포탈 맵에서 뭐였지? 네, 그래서 이거 추정을 한 판만 하고 오늘 컨텐츠 말해볼게요. 야, 임마. 이미 끝났어요. 네, 그러면 바로 구매해보도록 하죠. 뭘 구매해?
못 사겠으면 못 사겠어야지.
뭘 구매하니? 너 끄져! 그 뭐였지? 너 뭘 하려고 하니? 어? 넌 제자 이거야! 말 좀 심하네. 얘 좀 감방에 자도록. 뭉꾸. 네, 오늘은 한번 이 포탈맵 있죠. 포탈맵에서 미안합니다. 광고 좀 볼게요. 일어나세요. 여기에 나오는 여기 중에서 제가 구매하려고 합니다. 구매해볼게요. 일단은 이거 문어선장 같은 거 구매해볼게요.
아니, 구매해볼게요. 3, 2, 1 하면은 갑니다. 3, 2, 1, 고! 아, 구매 완료했습니다. 와, 베이스볼 나이트로. 와! 아, 구매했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이름이 풀프네요. 문어 선장이네. 이게 좋은 건가요? 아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야, 이거 시끄럽다, 시끄러워. 뭐가 시끄러워.
다 보면 되지.
플레일이 근데 갈고리 같아요. 모아나에서 봤던 그 갈고리는 아니겠지.
그거로 가보면, 집 타고 가보면 다른 데는 그거 찾아냈는데요.
말하는 순간 죽어버렸어요. 벌써 한 개 남아버렸어. 어떡하니? 괜찮냐. 아, 어때? 나발총이. 아, 오늘은 제가 못할까요? 네, 오늘 다음에도 신규 캐릭터 이 선장 말고 다른 너더리 선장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